자, 오늘도 랜도너스 하루 출발진 지금 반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제가 할 PT 38번 한강크로스입니다. 한강크로스 말 그대로 한강을 십자 모양으로 도는 건데 다 돌고 나면 330km가 됩니다. 근데 이거를 오늘 하루에 끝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첫 차를 타고 지금 반포에 지금 나와 있어요. 이게 막차 시간 전까지 끝내지 못하면은 25km 이상 공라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제한 시간은 22시간이어가지고 충분한데 지금 16시간대로 땡겨야지 제가 막차를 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출발을 하고 이 코스에 대해서는 설명은 이렇게 가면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얼른 준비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30km 여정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 너무 선선하고 정말 자전거 타기 정말 좋은 날씨. 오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저께 정말 더웠거든요. 자, 그럼 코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한강크로스, 말 그대로 한강을 십자로 돌면 됩니다. 그냥 반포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남쪽, 동쪽, 북쪽, 서쪽 이렇게 끝에 있는 CP를 찍고 다시 반포로 돌아오면 됩니다. 날씨가 선선해서 그런지 아침부터 사람들이 많습니다. 왠지 오후에는 더 많을 것 같아요. 일단은 빨리 가는 것도 중요한데 최대한 안전하게 빨리 달리는 것보다는 좀 덜 쉬고 달리는 쪽으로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탄천에 진입했습니다. 이제 탄천 타고 계속 CP까지 내려가기만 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 CP 푸른의 공원 도착했습니다. 자, 다시 이제 한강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한강으로 올라가서 이제 양평 쪽으로 가야 됩니다. 아이고, 공사를 하네. 그냥 저쪽 반대편에 다시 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양평까지 쭉 직진. 네, 방향 틀자마자 바로 역풍입니다. 큰일 났다 진짜. 자, 60km 넘게 탔으니까 잠깐 쉬겠습니다. 자, 보급은 비락시킵니다. 너무 힘들다. 자, 두 번째 CP 양평 자전거길 쉼터 인증센터 도착합니다. 자, 100km 넘게 탔으니까 아미노 바이탈 하나 먹겠습니다. 자, 이제 동쪽 찍었고 다시 이제 돌아서 중랑천까지 갑니다. 중랑천 가서 중랑천에서 양주 덕계역까지 이제 쭉 올라갑니다. 자, 콜라 하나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시원해라. 자, 드디어 점심 먹습니다. 초계국수. 아, 진짜 닭고기도 많고, 아, 진짜 면도 많고, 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어우, 진짜 잘 먹었습니다. 예, 실례합니다. 어휴. 아, 여기서 음료수라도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죽겠다. 아, 사이다 마십니다. 와.
자, 세 번째 CP 덕계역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강 쪽으로 다시 갑니다. 이제 북쪽 찍었으니까 이제 마지막 서쪽 아라뱃길 남았습니다. 자, 200km도 넘었으니까 아미노바이트 하나 더 먹겠습니다. 아우, 좀 쉬어야지. 죽겠다. 아, 이거 좀 보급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자, 집에서 또 챙겨온 그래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우, 힘들어 죽겠다. 자, 물도 떨어졌고 음료수도 좀 마실 겸 보급 좀 하겠습니다. 또 콜라 마십니다. 자, 이제 용비교에서 이제 서쪽으로 갑니다. 아라뱃길. 아, 진짜 이거 자전거 도로에서 이거 330km 타는 거 정말 힘드네요. 그냥 차라리 공도 타고 uphill 올라가는 게 낫지. 아, 이거 진짜 두 번 다시는 정말 하고 싶지가 않다. <laughs> 와. 마지막 CP 아라 서해갑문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반포까지 가면 끝납니다. 반포까지 40km인데 아미노바이트 하나 먹고 열심히 밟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먹고 가야겠다. 아이고. 이렇게 아라뱃길 남단 공사를 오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에 공원길로 가야 되는데 노면이 정말 안 좋습니다. 아, 와, 아라뱃길 끝. 아이고 지겨워라. 아까 올 때 저기 앞에가 공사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 임도길로 지금 아까 우회를 했는데 되게 위험했어요. 근데 다시 또 일로 가야 돼가지고, 여기 우회도로 여기 이렇게 개가, 어휴 크다. 가지고 여기 진짜 조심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개들도 많아서 조심했었는데 노면도 안 좋고 위험하고 무섭고 끝났다. 자, 아침에 출발했던 반포 9GS 도착했습니다. 완주. 오늘도 무사 완주했습니다. 오늘 막차 시간 때문에 11시 이전에 완주하려고 했는데 다행히 예상한 대로 11시 이전에 돌아왔습니다. 정말 자도 거의 100%였는데 자도 탄다고 좀 우습게 봤다가 그 노면도 안 좋고 좀 주말이다 보니까 한강에 인파도 많아서 정말 힘들었습니다. <laughs> 어쨌든 빨리 가서 그냥 씻고 바로 기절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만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빨리 집에 가자.